저희가 지금 시범 아파트 안에 들어왔는데요.
네.
지금 한번 보시다시피 통합심의 통과됐네요.
여의도 시범. 네.
이 시범 아파트 단지 실거래가를 한번 보니까 올 3월에 전용 84가 29억에 거래됐거든요.
음, 음.
그런데 7월에 불과 4개월 만에 38억 5천만 원에 거래됐어요.
어우, 말도 안 돼.
아, 왜, 진정해, 진정해, 왜 그래? 언니 혹시 밤에 올림픽대로 달려보시면서 여의도 보신 적 있어요?
음. 아우, 내가 밤에 데이트를 안 해봤어. 어.
한강변에 진짜 최고의 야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아, 그렇게 예뻐?
예, 여기에다가 한 1만 1000세대 이상 아파트가 65층 이상 이렇게 지어졌다라고 하면 앞으로 여의도의 야경은 이제 홍콩을 넘어서 싱가포르 그 이상이 될 특별한 도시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는 곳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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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야,
저희가 오늘 나온 곳은 여의도입니다.
여의도. 네.
네, 바로 뒤에 63빌딩 보이시죠?
이게 최초의 대한민국 최고의 빌딩, 63빌딩.
<laughs>
1985년도에 지어졌어요.
맞아요. 네, 그 바로 옆에 보시면 딱 보이시는 게 시범 아파트예요.
네. 네.
1971년도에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음,
그리고 이 시범 아파트는 70년도 당시에 이 시범 아파트가 고층으로 지어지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엘리베이터 걸이 있었다고 합니다.
음, 음.
언니들.
에이, 63빌딩에는 있을 수 있겠지만 무슨 시범 아파트에 시범적으로 오는 사람들한테 올라갑니다, 내려갑니다를.
진짜야. <laughs> 왜 그러냐면 그때 당시에도 이게 고급 아파트로 지어진 거예요.
음. 아, 시범.
중앙 난방식 엘리베이터 들어가고 고층 아파트로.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엘리베이터 걸들이 이쁜 언니들이 올라갑니다, 내려갑니다 이렇게 해야지 분양이 잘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무려 엘리베이터 걸이 98명이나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말해봐.
아니, 시범 아파트가 몇 세대나 되는데요?
무려 1584세대예요. 엄청나게 큰 단지야.
야, 그러니까 98명의 엘리베이터 거리 있었구나.
예, 엘리베이터 걸이 있었어요. 네, 그걸로도 또 유명했었어.
아니, 그럼 뭐 자격이 있을 거 아니야? 키는 얼마, 외모 봐요?
자격? 일단은 좀 키가 크고 좀 이뻐야겠지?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언니는, 우리는 안 돼, 우리는 안 됐어.
꼭 키 얘기를 하더라. 우린 안 돼.
<laughs> 네.
우리 엘리베이터 걸 아니야.
이 여의도 하면요.
응.
언니 생각나는 것도
나는 여의도 하면은 가슴이 두근거리지.
가슴이?
35년 동안 KBS 방송국이 생각나지. <laughs> 어.
<laughs> 맞아요. 그래서 이 시범 아파트가 71년에 이제 준공이 되고 나서 78년까지 16개 단지가 쫙 지어지고요.
응. 응.
여의도를 방송, 금융, 정치의 1번지라고 하잖아요.
그거 매일 뉴스 보면 여의도는 꼭 나오더라고.
맞아요. <laughs>
맨날 국회에서 싸우는 것들 맨날 나오고. 그러니까 여의도의 국회를 저 세종시나 얼른 옮겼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맞아.
맨날 데모하고 올 때마다 맨날 이상한 소리 들리고 아주 그냥 소음이야.
네. <laughs>
아유, 근데도 그 여의도가 그렇게 좋아?
난 좋아.
글쎄 말이야. 그러니까 <laughs> 언니는 좋은데, 그래서 일부에서는 국회의사당 옮기고 거기다가 아파트 공급해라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실제로 언니 이 여의도는요, 동여의도와 서여의도로 나누거든요.
<laughs> 응. 진짜?
예, 그 기준이 뭐냐면 여의도 공원을 중심으로 동쪽은요, 지금 이 마천으로 지어진 이 63빌딩을 비롯해서 최근 2020년에 지어진 파크원 있잖아요.
어, 어, 동쪽. 응, 응, 응.
빨간 줄, 빨간 줄.
빨간 줄. 알지, 알지.
그게 최고 69층이거든요.
어,
이렇게 초고층 이런 랜드마크는 다 동여의도에 있어요.
동여의도에 있구나.
예, 그리고 서여의도는 국회의사당이 있어서 여기가 고도 제한이 있어요.
어, 어, 응. 아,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어,
예, 그래서 이게 초고층이 없어.
응,
그래서 서여의도에 계신 분들이 우리도 고도 제한을 좀 풀어줘라 이렇게 막 시위하시는 그런 상황이기도 해요.
응.
나왔습니다. 네.
아, 여의도. 그럼 어디로 갈 건데요?
아, 여의도에 지금 16개 단지 중에 한 7개 단지가 정비구역이 확정이 돼서, 예, 예.
예. 확정이 됐어요, 여의도도? 어,
그래서 이제 재건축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요.
응,
그래서 아파트 가격 어느 정도 뭐 상승했는지, 뭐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지 이거 알아보려고.
응, 응, 응. 그 가격은 뛰었나?
싼 건 없어, 싼 건 없어.
여기는 비싼 거.
<laughs>
<laughs> 다 통합심의.
언니 여기 시범 아파트. 예.
어, 축하드립니다.
여기 <laughs> 통합시비 통과해갖고 지금 막 현대건설도 그렇고 삼성 래미안도 그렇고 막 이렇게 축하 이런 프랑카드 붙여주잖아요.
<laughs> 여의도 시범. 어, 어, 어. 음.
나중에 시공사 선정할 때 서로 막 경쟁하는 거야.
그러니까 서로 막 경쟁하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재건축이 잘 진행이 되고 있다 보니까 얘가 기존에 1584세대인데 향후 최고 65층 2500세대 정도로 지어질 예정이에요.
음, 음. 어, 아, 단지 진짜 크네.
단지 진짜 크죠? 네. 이 시범 아파트 단지 실거래가를 한번 보니까 올 3월에 전용 84가 29억에 거래됐거든요.
음, 음.
그런데 7월에 불과 4개월 만에 38억 5천만 원에 거래됐어요.
어우, 말도 안 돼.
아, 왜 그러냐? 진정해, 진정해. 왜 그래?
어떻게, 아닌데, 10억이 왔다 갔다 하냐고.
이거 살려고 했던 건 아니잖아. <laughs>
나 진짜 이 방송하면서 진짜, 어우, 약 먹어야 될 것 같아, 고혈압 약.
집 한 채 값. 진정해.
어우, 혈압 올라.
<laughs> 네.
아, 진짜 혈압 올라.
최고가는 그렇게 찍었고 9월에 보니까 35억 8천으로 약간 조정이 돼서 또 거래가 된 사례도 있어요.
어. 음,
근데 어찌됐든 29억 대비는 거의 6억 이상, 최고가는 9억 이상 이렇게 오른 거예요.
음. 그렇지. 야,
네. 아니 심지어 집값이 이렇게 비싸다 보니까 여기가 또 한강 수변공원 바로 앞이잖아요.
음. 그렇지. 바로 앞이지.
한강뷰.
음, 어, 어, 어.
한강뷰 원래 비싸잖아. 근데 여의도 불꽃축제 할 때 그 하루 저녁에 불꽃축제 보는데 한 100만 원. 이거 커뮤니티에 올라왔어, 실제로.
<gasps> 아니, 불꽃 축제는 공짜로 하는데 그걸 보겠다고 100만 원을 낸다고?
<laughs> 네. 네. <laughs>
야, 나 그런 집에서 불꽃 축제를 본 적은 있는데 그 집을 렌트하면 그게 100만 원 이상이라는 걸 오늘 처음 알았네.
100만 원. 예. 그 정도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멋있긴 하더라고, 보면.
네.
여긴 그러면 얼마나 걸릴까?
계획대로 잘 진행이 된다고 하면 지금 신속 통합 기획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10년 조금 안쪽으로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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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시범보다 좀 더 사업 단계가 많이 나간 곳이 있어요. 바로 대교, 한양 아파트는 사업시행 인가까지 받았어요.
오, 오, 그럼 더 빨라지겠네요.
사업시행 인가 받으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관리처분이야.
음, 관리 처분 되겠네.
<laughs> 그럼 이주예요 또.
그러면은 그쪽은 얼마나 할까요? 대충.
속도가 빠르다는 거는 금액이 많이 올랐다는 얘기거든요.
<gasps> 어, 음,
대교 아파트가 여기는 중대형 아파트로만 구성돼 있어요. 지금 576세대밖에 안 되는데 이 전용 151제곱미터 실거래가를 보니까 4월에 35억 5천에 팔렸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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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9월에는 무려 49억에 팔렸습니다.
<gasps> 그렇게 차이가 나요?
글쎄 말이야. 그러니까 보통 재건축은 사업 속도가 많이 나갔다.
야, 진짜 후덜덜덜하네.
그러면 금액이 계속 프리미엄이 붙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리고 한양하고 공작 아파트도 전용 면적이 이제 이건 좀 작아요.
음, 음,
뭐 95제곱미터, 100제곱미터 이런 아파트들이 보통 지금 3억 3천에서 뭐 4억 5천 요 정도 몇 개월 만에 이렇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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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여의도 아파트는 여의도 아파트 진입한다라고 했을 때는 거의 한 30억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냥 전용 84가.
아.
네.
그러면은 이제 여의도 아파트는 그렇고 또 모아타운 이런 거 있잖아.
네.
옆에 이렇게 조그맣게 좀, 어, 여의도 있으니까 있잖아.
<laughs> 잊고 싶지. 여의도도 너무 좋으니까. 언니. <laughs> 네.
우리 항상 거기 가잖아. 여기 갔다 거기 가고 가야지 또 모아타운.
그런데 <laughs> 여의도에서 유일하게 없는 게 빌라촌입니다.
그런데 어 없어?
단독주택도 없어요. 네.
아니 빌라도 없고 단독도 없어?
예, 오로지 여의도에는 금융이나 정치, 예, 그 다음에 뭐 방송사, 그리고 아파트밖에 없어요.
어머. 음. 야, 여의도는 인정머리도 없고 까칠하다.
<laughs> 얄짤 없네?
야, 얄짤없네. 그럼 이게 다야? 오늘은 이것만 보는 거야? 그럼 모아 가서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 없어?
<laughs> 모아타운, 그러니까. 아, 진짜.
아, 까칠하다.
그게 없네. 우리가 좀, 언니가 좀 만만하게, 어?
음, 음, 음.
한 2, 3억 정도 해갖고 이렇게 진입할 게 있나 해서, 언니가 또 KBS도, 가깝고, 이렇게 처음부터 이 여의도가 부촌으로 계획된 도시이다 보니까 다세대 빌라나 뭐 단독주택 이런 건 아예 없고, 오로지 이렇게 중대형 아파트들로만 구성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또, 아, 그러니까 KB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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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실상 여의도 하면 대부분 그냥 여의도라고 알고 계신데 영등포구에 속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영등포구는 문래동도 있고 저기 영등포구 당산 뭐 많은데 이상하게 여의도는 부티가 나 보여.
영등포구 여의도동이잖아요. <laughs> 예, 당산, 예, 영등포 많은데 여의도는 그냥 별개의 어떤 한 도시로 그냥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어, 더, 어, 모든 걸 여의도.
그래서 실제로 영등포구 내에서 여의도가 거의 다 이제 세금도 거의 다 많이 거치고 있고요.
맞아요. 초창기 때 90년대 때 저희 개그맨 선배님들은 다 여의도 아파트에 사시더라고.
예. <laughs> 네네.
그래서 전화하면 걸어서 와.
<laughs> 바로.
물난리 났을 때도 여의도에 사는 사람들끼리만 녹화해서 못 건너왔어 그때.
<laughs> 그쵸?
여기 물난리 나고 이랬을 때.
네, 네.
맞아. 잘 나가는 선배님들은 다 여의도 아파트에 살았어.
네.
지금은.
그래서 지금 이 아파트가 현재 그 16개 단지가 한 7,600세대 정도 되거든요.
음,
향후에 이제 재건축을 하면 한 1만 1,000세대 정도로 지어질 거예요.
음,
그리고 대부분 지금 이 여의도 아파트들은 상업지역에 속하는 곳들도 많고 신속통합기획이나 이런 재건축을 통해서 최고층 65층까지 지어질 예정이기 때문에 그 막 파크원이나 이런 빌딩 못지않은 최고급 마천루 아파트로 지어질 예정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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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언니 혹시 밤에 그 올림픽대로 달려보시면서 여의도 보신 적 있어요?
음. 아우, 내가 밤에 데이트를 안 해봤어.
아,
여의도에서 데이트를 해봤어야 하는데 그때 못생겨갖고 아무도 <laughs> 여의도를 안 데리고 나가더라고.
옛날에 이렇게 안 이뻤어?
아, 지금 고친 거잖아. <laughs> 조용히 해.
<laughs> 그랬구나.
방송 얘기나 해, 방송. 어.
그래서 실제로 그 올림픽대로 이렇게 달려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한강변에 진짜 최고의 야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응, 응, 어. 아, 그렇게 예뻐?
예.
응,
그래서 지금 뭐 파크원을 비롯해서 63빌딩을 비롯해서 초고층 빌딩들이 쭉 있잖아요.
응, 응,
그런데 여기에다가 한 1만 1000세대 이상 아파트가 65층 이상 이렇게 지어졌다라고 하면 앞으로 그 올림픽대로에서 바라보는 여의도의 야경은 이제 홍콩을 넘어서 싱가포르 그 이상이 될 그런 특별한 도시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는 곳이에요.
응, 응, 응. 이야, 한국의 싱가포르, 한국의 홍콩 여의도가.
네. <laughs> 네. 여의도가 약간 그렇게 상징성이 있는 곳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 오늘은 좀 차가운 여의도를 봤어요.
<laughs>
어떻게, 야, 연립주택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따뜻한 모아타운이 없네.